Show.
아, 사보타지 겁나 귀찮아. 공룡 다 죽여버릴까 그냥?
Confirming task.
공룡 죽으면 장사 안 되겠지 여기?
Acknowledged.
조졌네 이거.
Task received.
허허.
Transit has commenced.
Understood.
허허.
Task received.
다 튀어나왔네. 망했네. 아니 유튜브로 방송할 거면 야간 방송 안 하지. 그 유튜브는 방송하는 게 아니라 영상으로 올려야지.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데 딱 애들 좋아하게. 있어봐. 그 사이에 이걸 계속 돌려줘야 돼. 아, 이건 팔지 말고 연구 돌리고 이런 거 모아가지고 이게 12만원, 4만원, 36만원 이거 다 저기 그 다음 맵으로 들고 이동하면 돼.
It's not my nature to point out other people's faults, but you really need to start improving things on this island.
이 아줌마가 영화에 나오는 여주인공이야. 내 스타일 아니더라.
Sabotage resolved.
이거 언제 다 재우냐. 어? 들어갔네? Nice. 웬일이야. 그러면 이건가? 잘 쏘는데. 폐기. 아니 들어가 있는 애들 내비둬. 너 병 걸렸잖아.
Understood.
치료해주고.
Acknowledged.
됐다. 얼추 다 잡았나? 이게 마지막인가? 이게 마지막이네. 치료해주고 잡은 애들. 벨로시랩터 이쪽, 벨로시랩터 이쪽, 벨로시랩터
En route to collect the asset. Asset requiring collection. Acknowledging asset collection request.
다 벨로시랩터네. 밖에 나온 애들. 벨로시랩터 안에 초식은 안 나오고.
Picking up asset.
Ah, confidence is high, and your operation is running smoothly.
<gasps> 돈 깎인 거 봐. 와, 적 잡은 건가?
Perhaps I was wrong about you.
리서치 눌러주면서 가자! 나왔다. 브라키오사우루스! 목이 거의 뭐 단단한 이거 똥 같네. 둘리 엄마,
Assets in the air.
둘리야, 둘리야, 따라라라라.
Asset transportation.
와, 오는 거 봐. 밥 먹으러 가자. 얘 이거 한번 봐야겠는데? Social population forest.
Oh, a Brachiosaurus.
오, wonderful.
Wonderful. Our guests enjoy the large dinosaurs.
이 숲이 좀 많아야 되네. 그래, 여기 숲을 가려놔야겠다. 그래야 여기로 가서 돈 주고 보지.
Delivery complete. Delivery has been completed.
어때? 와, 이걸로 모자람? 큰일 났다. 얘 짜증나서 뚫고 나오겠는데? 안되겠다. 요놈
Confirming task.
재우고.
Asset has been delivered.
아니, 돈이 왜 이렇게 많이 깎이지 근데? 일로 보내야지. 돈이 너무 많이 깎이는데? 와, 명성이 왜 이렇게 떨어졌지? 복구 안 되나? 일단 빨리 여기 망하기 전에 빨리 연구 다 해야 된다. 그치, 돈 되는 거 모아서. 또 죽었어. 뭐 타조는 죽을 때 됐지. 자, 얘를, 아! <laughs> 설마 얘 넘어지면서 깔려 죽었나? 일단 이쪽으로 이동해주고.
En route to pick up the asset.
내가 쟤 닮았다고? 자, 얘 치워주고.
Collecting asset.
와, 얘도 옮길 수 있나?
Confirming asset delivery.
<laughs> 목짝 옮기네.
이건 두세 대는 달라붙어야 될 것 같은데.
Asset transportation underway.
나라라라라라라라. 자, 일단 얘도 뽑는데 뽑자마자 재워야 된다.
Setting additional task.
아, 이게 명성 떨어져서 돈이 안 오르는데 어떡하니. 트리케라톱스 39.
Asset has been collected.
잠깐만, 죽은 애들 어디로 들고 가는 거지? 야, 빨리 좀 나와라.
Ladies and gentlemen, we are pleased to welcome the Brachiosaurus to the
자, 얘도 쥐고
Heading to collect the asset.
이쪽으로. 귀여워. 아, 다행이다. 올라갔다. 가격이래. 20만. 흑자 전환 오케이? 544. 안 오케이? 돈 많이 벌었죠? 20만, 36만, 4만, 8만, 10만, 4만짜리 팔아버려야지. 그치. 그럼 딱 들어오고. 됐다. 이제 넘어가자. 이제 넘어가자. 이제 넘어가자. Expedition 한 번만 더 보내고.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됐어. 넘어갑시다. 저쪽으로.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그 다음에 여기 딜로포사우루스 또 뽑아주고. 그러면 딱이네. 아, 이러고 까먹고 나중에 다시 저 섬 갔을 때 숨 만들어준 거 까먹어서 다 부서질 것 같은데. 딴딴따다. 이게 섬이 여러 개라서 연구는 다 공유가 되거든요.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도 섬 형태라. 와우, 디플로도쿠스. 얘도 꽤 커 보이는데? 갈리미무스. 이건 왜 되게 다리가 왜 이렇게 기냐. 딜로포 한 마리 더 가려면 expedition을 화석을 20만원, 10만원.
I know you're busy, but this opportunity is just too good to pass up.
뭐야, research cost upgrade to research center. 팔고 팔고.
Research cost? 자, Fossil. Research cost 업그레이드라는 건 없는데. 그런 건 없는데. 이건가? Generation이고. 근데 브리키라사우루스? 걔가 제일 큰 거 아니에요? 공룡 중엔? 브리오카? 아니, 공룡 이름 왜 이렇게 외워지지가 않니? Apply the research cost upgrade to a research center. 내가 뭐 이미 업그레이드 해놨나? Research center 업글. 아, 이미 했구나. 자, 이러면 돈 받겠죠?
The Science Division thanks you.
125만 8천원.
And so do I.
여기 release. 바쁘다. 쳐다보고 있을 때가 아니고. 자, 한 마리 더 배양. 그 다음에 이쪽에 이거 두 마리 에드몬토 이거 팔라 그랬잖아. 17만원. 에드몬토를 바로 팔지 말고 미션을 바로바로 깰 필요가 없으니까 두 마리 가지고 있다가 혹시나 죽으면 그때 팔아야. 아, 시체는 못 팔지 참. 브라키오. 아, 시체 장사는 안 되지. 암피코엘리아스라는 공룡이라고요? 손님이 왜 이렇게 없지? 영상이 그래도 두 개인데. 이해할 수가 없어. 얘네 이거 언제 펴? 목 옆에 날개. 밥 먹을 때 피나? 상점 동선이 중요하다고요? 요런 거 보러 가는데, 아, 잠깐만. 그걸 안 지었네. 그 애들 관람 그걸 안 지어줬네.
Your reputation with the Science Division is impressive.
Impressive.
그치, 이거를 15만원, 15만원. 요런 거를 딱 지어준 다음에 요 보러 가는 쪽에 이제 동선을 내줘야 되는 것 같은데. 하, 망했다리. 위치가 안 맞다. 생각 없이 지었다. 됐어. 이러고 식당이 이쪽에 볼 게 있어야 여기로 올 텐데, 그지? 여기도 그렇고. 아, 그러면 여기 호텔이 여기니까 여기가 아니라 위치가 이쯤에 지어져서 호텔 가는 길, 그리고 여기 어디야? 이거 타러 가는 길 여기다가 지어줬었어야 되나 본데. 식당 하나 더 만들까? 요 길이 딱인데. 여기로 가는 사람들. 아씨, 여기가 딱인데. 아니야, 길을 보자. 이렇게 내주고 여기도 왔다 갔다 하겠지? 야, 근데 건물 이쁘다 이거. 나왔니? 릴리스. 날개 펼쳐놓고 구경하실?
Prepare dinosaurs for the
하나, 둘, 셋!
Ladies and gentlemen, we are pleased to welcome an Edmontosaurus to the park.
좋았어. 타이밍 좋았어. 와, 별 확 올라가네. 갑자기 별 확 올라가는데? 쟤네 나오니까. <gasps> 돈 버는 거 봐. 야, 됐다. 이제 여기서 하면 되겠다. 그래, 별이 한 3개만 돼도 돈을 팍팍 번단 말이야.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의 시초가 쟤 아닐까?
됐다. 별점 올라가니까 돈 많이 번다. 아니, 이거 얘네만 잔뜩 뽑아도 되겠는데? 자, 얘네 상태가 social 충분하고 population 충분하고 밥도 뭐 잘 먹고 있고 물도 마시면 되고 숲도 충분하고. 오케이, 완벽해. 대피소 여기 하나 있거든요. 요 지역은 전부 대피소 안에 다 들어가 있음. 아, 그럼 여기 브라키오사우루스 넣어줄 공간이 없네. 그나마 한 이 정도? 여기다가 짓고 요 땅을 전부 다 쓰면은 브라키오 넣어줄 수 있겠다. 그치? 그거 말고는 맵이 워낙 좁아가지고 딱히 뭘 넣어줄 데가 없어. 만족도 수치를 올려야 된다. 입장객 만족도 어딨죠? Damage, patch, storm protection. 그럼 어떻게 확인하지? 아, 별을 눌러, 별이요? 아, 요거, 아, 이거 이렇게 보는 거. Facility rating은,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Dinosaur visibility, food rating, drinking rating 이런 게 다 있네. Food rating은 facility니까 음식에 만족이 안 된다는 건데. 그래. 그 공룡은 variety plenty가 떨어지네. Combat은 뭐야? 자주 싸워줘야 돼? Welfare penalty. Welfare는 뭐 애들 잘 살고 있고 지금. 종을 다양하게 해달라. 어떻게 다양하게 해줄까? 일단 얘 하나만 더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이에 펜스 두른 다음에 펜스를 이렇게 둘러야 되나? 아, 생각보다 어렵다. 각 건물마다 어떻게 보는 거야? 아, success rate.
됐어. 하나. 구경로 하나는 이쯤에 하나 지어줘야 된다는 소린데, 이쪽 길을 낼 수가 없지 않나? 없다. 여긴 어쩔 수 없어. 저도 이쪽에 하나 있으니까 이쪽 편에 구경로 하나 내주고 길을 내줘야겠네. Enclosure 아니면 긴 걸 하나 어디 설치해 준다든지. 조져놨네요. 각이 안 나오네요. 아, 긴 것도 괜찮네. 옵치요? 네, 옵치는 그렇게 자주 안 해요. 하, 돈 없다. 아싸, 20만원. 죽으란 법은 없구나. 저쪽 집 한 번만 더 갔다 올까? 지금 돈 좀 필요하거든요. 돈 모아가지고 지금 발전소 하나 더 지어야 되거든. 한 번만 갔다 오자.
I've received an offer that will definitely help the science division and can help you as well.
여기 별 떨어진 거 보소. 얼마 전에 뿌니님이랑 옵치 잠깐 했었지. 옵치 재밌긴 한데, 나는 좋아하는데 평소에 제 방송 보신 분들은 그닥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 댕댕아 수면실인데 정신없어. 댕댕아 눈 아파. 댕댕아 난 이 게임만 보면은 멀미가 난다. <laughs> 우리 수면실 찾아주시는 분들이 전부 이 허리도 아프고 이거 삐까번쩍한 거 잘 못 보시고 그런 분들이라 혹시 이런 거 하면은 힘들어해. 숲지인데 공룡 한번 확인해보자고.
I'm bringing this contract to you while it's still hot.
어디 요맵이요? Expedition Center to Unearth Giant Herbivore Fossil. 일단은 여기 한번 보자. Forest 요 정도로도 모자라네. 숲 넣어줍시다. 아, 브라키오는 함부로 못 쓰겠다. 숲 되게 많이 필요하다.
어떠냐 이놈아. 충분하니? 좋으니 숨 많아져서. 어디 갔어 얘? 와, 이걸로도 모자라네. 미쳤어. 이제 어때? 겁나 많은데 어디 갔지? 아, 충분해? 오케이. 아, 너 아니잖아. 너 말고. 휴한 거 말고.
Delivery has been completed.
오케이. 와, 아슬아슬한 거 봐. 숲이 얼마나 많아야 된 거야. 얘네 한 놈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딴따라따라라라라 따라란딴 따라라라라따라. 화산은 한 지역에서 계속해라고? 계속해라고? 한 지역에서 계속하면 고갈되지 않나? 여러 군데서 해도 고갈될 것 같긴 한데. 따라라라라라라 나나나나나. 아, 상급 화석 나오는 조건이
Way to go!
그런 거였어? 일단 이쪽에서 계속 돌려주고. 애들 자꾸 죽네.
If I was the jealous type, I'd be pretty jealous of how well you're handling things on this island.
어? 헐, decaying. 누가 죽임 너? 그냥 나이 먹고 죽은 거야?
Asset requiring collection.
Research complete. 얘는 하도 물어 뜯어가지고 뭐랑 같이 못 두겠다. Die of old age. 와, 나이 맞으니까 몸 색깔이 좀 이상한데, 그지? 얘는 좀 푸릇푸릇한데 얘는 약간 시퍼렇네. 에, 늙어 죽었구나. 우와, 얼마나 더 살 수 있다 이런 거 어떻게 알 수 있지?
Underway.
페미님이랑 합방 잘 안 하냐고요? 페미님 내일 또 바쁘대요. 페미님 뭐 맨날 바빠. 내일 또 바빠서 내일 또 합방 못할 것 같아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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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We are pleased to welcome a Triceratops to the park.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선거활동 때문에 페미님 바쁘신 것 같아요. 정치 공작하고 다니느라 아마 시간이 없을 거야. 저기 매일 주말마다 어버이회 이런 거 나가야 되고 하니까 페미님 바쁜 사람이에요. 바쁜 사람이야. John Hammond, all major theme park have delays. When they opened Disneyland in 1956, nothing worked. Dr. Ron Malcolm, Ian Malcolm say, yeah, but John, if the Pirates of the Caribbean breaks down, the pirate don't eat the tourists. 하하하하. 네. 로이는 10줄 써도 이해해줌. 유일한 우리 외국인 시청자니까. 유일하게 달러로 후원해준 친구니까. 내가 로이는, 와, 별 4개 됐다. 로이는 10줄 써도 인정해줌. 따라라라라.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만, 200만 달러면 얼마라고? 100만 달러에 1억인, 10억인가? 100만, 1000만, 1억. 아니네. 10억이네. 100만 달러가. 보자, 보자. 공룡만 늘리면 그냥 팍팍 늘어나네 뭐. 잠깐만, 이쪽에는 population social 만족 중이고, 얘네 넣어봐야지. 토로사우루스 유전자 조작해서 띠릭, rating 높이고 띠릭 57 띠릭. 와, viability 53%밖에 안 돼?
58만원. 가격 두 배로 뛰네. 자, 연구 계속 돌려야 되고. 띠릭 띠릭 띠릭. 부화장 업그레이드. 안 해놨구나. 하면 몇 프로지? 그래도 53%가 나오네. 헐, 트리케라톱스 죽었어? 나이 대해서 죽었나보다.
Asset to be collected.
사이는 died of old age. 오래 살았다 이마면. 나 100만 장자, 100억만 장자 만들어줄 동안 살았어. 얘. 넘어갈 때 됐다. 넘어갈 때 됐어. 넘어가자 다시. 하고 연구 끝내고 됐어. 돈을 여기서 쓰고 다시 일로. 수명 올리려면.